안녕하세요. 오성영어학원 고등부 강사 양예빈입니다. 여러분, 고등학교에서의 첫 일 년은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시험 범위도 많고 영어 공부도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사실 고등학교 영어 내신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는 어법과 어휘입니다. 이 어법과 어휘 두 영역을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도록 예비 고이 학생들을 위해서 문법 단권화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이 문법이 뭐지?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싶을 때마다 펼쳐볼 수 있도록 시각적으로 보기 좋게 구성하여 핵심만 쏙쏙 담은 비주얼 에센스 교재입니다. 이 교재로 두 달 동안 진행할 예비 고이 윈터 특강의 오리엔테이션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수업의 첫 번째 목표는 영어의 본문을 그대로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법을 이해하는 겁니다. 시험 범위가 많기도 하고 영어만 공부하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영어 본문이 그대로 출제되었음에도 틀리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에 현재분사가 들어가야지 하고 외우는 경우요. 이 수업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왜 아이엔지가 들어가야 하는지, 이 문법이 어떻게 쓰인 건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문제를 풀어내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대로 출제된 문제는 물론이고 살짝 변형된 문제나 처음 보는 지문에서의 어법 문제도 충분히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특강에서는 두 달 동안 고등 필수 어법을 이해하고 문제풀이로 적용하는 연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수업의 두 번째 목표는 단어 시험을 위한 단어 암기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정확한 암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어 시험을 보기 위해 외웠다가 시험이 끝나면 잊어버린 경험 다들 있으시죠? 분명히 외웠는데 시험에서는 기억이 나지 않거나 스펠링이 비슷한 다른 단어와 헷갈리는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수업에서는 그냥 외워오고 시험 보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어휘 확장 마인드맵을 통해서 선생님과 함께 의미를 서로 연결하고 확장하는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이제 교재를 기준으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휘 확장 마인드맵입니다. 자체 제작된 단어 교재를 활용해서 발음까지 함께 외우고 그 중에 중요한 단어들은 선생님과 함께 마인드맵을 그려가면서 단어 확장 수업을 진행합니다. 오늘 확장 수업을 진행한 단어는 다음 시간에 단어 시험을 보게 되고 클리닉 시간에는 오랄 테스트로 한 번 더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문법입니다. 개념도를 통해서 문법의 개념을 확실하게 배운 후 그 다음에 단어 확인 테스트로 문제를 풀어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법에 that이 나왔을 때, 동사 원형이 나왔을 때 어떤 가능성을 해야 하는지 한 번 더 복습한 후에 문제를 풀어내게 됩니다. 이 문제는 모의고사 이십구 번 어법의 기출문제를 활용해서 매주 주간제 형태로 제공하고요. 배운 문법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내는 응용력을 연습하게 됩니다.
어휘 확장 수업으로 기본 어휘력이 쌓였기 때문에 우리는 모의고사 삼십 번 어휘 유형까지 다뤄볼 겁니다. 단순히 단어의 뜻만 확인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글의 흐름상 왜 이 단어가 틀렸고 이 단어가 맞는지 논리적으로 가려내는 연습을 진행할 거예요. 선생님의 모토는 어차피 하는 거 제대로 하자입니다. OT 영상을 지금까지 보고 있고 열심히 하려고 학원에 와준 만큼 제대로 하기 위한 과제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법과 어휘의 변형 문제입니다. 매주 주간지 형태로 제공되는 변형 문제를 열심히 풀어와 준 후에 두 번째로는 채점을 하고 정확한 가이드에 의해서 오답 노트를 작성합니다. 많이 푸는 것보다 틀린 문제를 정확하게 짚어가는 과정이 훨씬 중요해요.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고 모르는 개념은 차곡차곡 쌓이게 될 겁니다. 세 번째로는 clarity note를 작성하는 겁니다. 여러분 독해를 하다 보면 대충 이런 문장인 것 같은데 이런 뜻인 것 같은데 라고 해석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기가 어려운 구문은 다음에 비슷한 문장을 만나도 똑같이 해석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문장이라도 정확하게 해석하는 연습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단어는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계속해서 외워줘야 합니다. 조금 어렵겠지만 선생님이 어휘 확장 수업으로 함께 외워주는 시간을 가지니 조금은 더 수월하게 단어를 외울 수 있을 거예요. 보성영어학원에는 클리닉 시간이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에 와서 본인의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클리닉 시간에는 숙제를 완료하고 숙제 채점 및 오답노트 작성과 단어의 오랄 테스트 재시험을 진행합니다. 영어에 들이는 절대적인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숙제를 하면서 모르는 부분이나 막히는 부분을 선생님과 조교 선생님과 함께 해결한다면 너무 좋겠죠. 선생님의 클리닉 시간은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열 시입니다. 이 외의 시간도 언제든 가능하니 클리닉 시간을 활용해서 절대적인 영어 학습의 시간을 확보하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겨울방학 후회 없이 알차게 보내봅시다. 그럼 교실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